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이 눈 속에도 주님의 예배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환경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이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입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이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 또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삼 장 구 절부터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어, 시몬 베드로가 내 의와 내 생각이 꽉 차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발 다른 사람 다 씻어도 제 발은 안 됩니다. 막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뭐라 해요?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어. 예, 그러니까 베드로가 화들짝 놀라는 겁니다. 깜짝 놀래요. 어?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서 어, 얘기하죠. 자, 구 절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상관이 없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 어, 발 씻음을 거절한다. 그 이야기는 어제 말씀 잠깐 나눴지만 의사가 아니 환자가 의사의 진료를 거부하는 것과 같아요. 의사가 힘들고 의사가 너무나 존경스러우니까 저는 의사님, 의사 선생님의 진료를 거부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어리석은 환자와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뭐냐? 어, 무엇을 상징하는 걸까요? 저와 여러분의 죄 씻음입니다. 구원의 은총이에요. 내가 너무나 죄송스럽고 너무나 부족하니까 주님, 저는 구원 안 받을게요. 혹시 그렇게 어리석은 분들은 이, 이 안에 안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어, 저와 여러분이 이 반드시 구원의 은총 가운데 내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고, 구원의 은총을 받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부족하고 아무 쓸모없고 정말 날마다 입만 벌리면 죄를 짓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은혜 아래, 예, 구원의 은총 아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날마다 나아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발을 씻어주셔야, 이 발을 씻어준다라는 것은 뭐예요? 죄사함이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가서는 주님에게 용서 못 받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 못 받는 겁니다. 뭘로만이 용서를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그러니까 이 발, 그 발을 씻어준다라는 것은 예, 보혈의 능력이죠. 그래서 그 보좌 앞으로 저와 여러분은 항상 나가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깜짝 놀란 베드로가 말했어요. 자, 그러면 주님, 어, 그래요? 그러면요, 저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다 씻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손과 머리까지 다 씻어달라. 그 얘기는 뭐냐면 베드로의 본색이 드러나는 거예요. 베드로의 본색이 뭐예요? 욕심. 발만 씻으면 이제 이거는 상식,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발만 씻어주면 내가 너의, 어, 죄를 씻어주기만 하면 너는 구원에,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는 그 얘기를 하시는 건데, 이제 막 뭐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완, 완전히 다혈질이잖아요. 욕심이 꽉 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래요? 그러면 저 이게 발도 그 뭐 발뿐만이 아니고 머리랑 손이랑 다 씻어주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거 아세요? 뭔가가 좋다. 이거 하면 좋대. 이거 하면은 효과가 있어. 라는 얘기를 들으면 아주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그것만 하시는 분들. 이거 욕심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특히 그런 게 너무 많죠. 뭐 지렁이가 멋에 좋다. 그러면 지렁이 <laughs> 씨조차 다 말려버리잖아요. 뭐가 좋다 하면 그냥 아주 그것에 하나 꽂히면 그냥 제정신이 없어. 그 매스컴 한번 타봐요. 뭐 만약에 바퀴벌레가 몸에 좋다 하면 그냥 바퀴벌레가 싹 없어질 것이만. 예. 그, 근데 참 이런 게 욕심인 거 아세요? 인간 안에 들어있는 그 본색의 본색. 이게 다른 사람 안에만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 안에도 다 있어요. 뭐가 좋대 그러면은 좋다 하면 아무튼 하는 거예요. 계속해, 계속. 끊이지 않고 끝까지. 근데 저와 여러분이요, 부족한 것도 문제입니다. 부족한 것도 문제지만 너무 지나치는 건 정말 더 큰 문제입니다. 이게 과욕이고 탐심이에요. 탐심. 인간 안에 탐심 때문에 뭐가 나왔다고요? 탐심은 뭐다? 우상숭배다. 저와 여러분 안에 탐심이 있어요. 욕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더, 더 좋다고 하면 정신이 없는 겁니다. 아주 끝까지 가요. 막 좋다 하면은. 근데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런 것들을 균형을 맞출 줄 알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부족한 것도 안 되지만 적당하게, 너무 좋다 그래서 막 그것만 계속 먹으면요, 음식도 뭐가 좋다고 하면은 막 그것만 계속 먹잖아요. 근데 그것만 과잉 섭취하면 또 문제가, 다른 질병이 생겨요. 시금치가 아무리 좋아도 시금치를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무, 모든 음식이고 뭐든지 간에 균형을 맞출 줄 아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뭐예요? 절제예요, 절제. 부족해서도 안 되지만 너무 넘치는 것도 예, 엄청난 문제입니다. 그래서 넘치지 않도록 내 안에, 내 안에 절제의 능력이 없으니까 이 성령의 능력이에요. 절제도 성령의 은사, 그 열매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늘 성령님께 내 욕심으로, 제가 어제도 그 뭐야 우리 윤말림 성도님 아들이 우리 주일날 기도했었잖아요. 그분이 어제 어제 어제죠? 어제 어제가 월요일, 화요일, 어 그제 월요일날 돌아가셨어요. 바로 월요일날 돌아가셨는데 어 우리 마음 같으면 너무 불쌍하고 누가 저기 해줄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얼른 가서 뭔가를 해주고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 저기 그분들을 도와줘야 할 그런 교회가 그 원래 다녔던 교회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있고 어 저 나라에서 동사무소라든가 그런 데서 할 수 있게끔 놔둬라. 그래서 저도 이제 그냥 손을 뺐는데 아무튼 그게 주님의 뜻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 뭔가 내 생각으로 자꾸 하려고 하는 거. 예, 이게 저와 여러분이 순간순간 분초마다 늘 성령님께 물어볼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 절제의 영을 주시고 해서는 안 될 일과 분명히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가봐야 되죠. 가서 뭔가를 도와줘야 되고, 너무나 이 추운 겨울에 눈을 많이 오고 어떻게 할까 안타까운 마음이 없, 없겠어요? 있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해야 될 일과 안 해야 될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분별해 주신다는 거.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늘 물어볼 때 절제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아멘. 네. 자, 아무리 좋은 것도 도에 지나치면 예, 문제가 발생을 한다. 이게 다혈질이고 욕심이 가득 찬 거죠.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님께서 정리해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게 십 절이에요. 십 절을 읽습니다. 함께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네. 자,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세요. 어, 첫 번째는 목욕한 자가 나오죠. 목욕한 자. 목욕했다라는 것은 목욕하면은 깨끗해졌대요. 어, 목욕한 자는 온몸이 깨끗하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발만 씻으면 돼. 그러니까 온몸을 먼저 씻어야 돼요. 온몸이 씻어진 상태에서 두 번째는 발 씻으면 깨끗해지는 겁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예, 구원의 과정이에요. 자, 이게 뭐예요? 온몸이 깨끗해졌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어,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죠. 영접하고 뭐 받아요? 세례받죠. 예, 침례. 그러니까 목욕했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침례식을 할 때 지금 장로교 쪽에서는 그런 시설들이 열악하고 하니까 어, 침례를 안 하는데 그 침례가 원래 맞거든요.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목욕으로 지금 표현이 돼 있는 겁니다. 이게 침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례입니다. 저와 여러분 세례 안 받으신 분 있으세요 혹시? 다 받으셨죠? 예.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목욕한 자예요. 자, 목욕한 자는 깨끗해졌다 그래요. 깨끗해졌다 그러고 그 다음에 그렇게 목욕한 자, 세례 받은 자들은 죄를 지을 때마다 가서 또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고 또 세례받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세례 받은 사람들은 한 번 침례는 한 번만 받으면 된다. 한 번만 받으면 된다. 그리고 나서 계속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매일매일 발 씻는 거예요. 발 씻는 거 뭐예요? 회개예요. 회개. 회개하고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매일매일 필요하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에 이르기까지 매일매일의 회개가 필요한 겁니다. 자, 절대 용서받지 못한 죄가 있다 그랬죠. 절대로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죄 뭐세요? 뭐예요?
회개하지 않은 죄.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발을 안 씻은 죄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저와 여러분이 정말 나는 뭐 오늘 죄 하나도 안 진 것 같은데 그 말이 죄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죄인이거든요. 원래 죄 가운데서 출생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된 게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질 수밖에 없는 거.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라는 거 그 자체가 거짓말이에요. 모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회개하지 않은 죄는 절대로 용서받지 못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그 구원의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을 하시고 끝에 뭔 얘기를 더 하세요? 덧붙이시냐면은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 그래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몇 명이에요? 열두 명이잖아요. 열두 명 중에서 열두 명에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들 세족식 하는 상황이니까. 근데 너희들 열두 명이 다, 그들 열두 명이 침례 안 받은 사람 있었겠어요? 그때 당시에? 다 요단강 가까이서 다 받았어요. 다 받았는데 다는 아니래요. 다 깨끗해진 게 아니래요. 자, 뭘로 깨끗해진다고요? 처음에 목욕한 걸로. 목욕한 걸로 깨끗해지고 나중에는 발만 씻으면 되는데, 근데 목욕하지 않은 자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지금 겉으로 침례 안 받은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 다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침례를 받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는 뭔 얘기냐면 가룟 유다를 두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뒤에 보면은 십일 절에 나와요. 이는 자 이는 그 왜 다 깨끗하다 하지 않다고 얘기했는가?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는 자가 예수님을 파는 거예요. 그걸 주님을 알고 계세요. 그러면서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 그 얘기를 지금 밝히 얘기하는 겁니다. 왜 너희들이 다 깨끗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 가룟 유다는 아니기 때문이야. 가룟 유다는 깨끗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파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자, 우리 모두가 지금 다 오셔서 예배 드리죠. 겉으로는 다 세례도 받았고 겉으로 보면 다 예배도 드려요. 그때 당시 제자들 열두 명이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룟 유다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들이 삼 년 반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예배를 안 드렸겠어요? 전도를 안 했어요? 다 했어요.
전도도 하고 병자들 치료하는데 치유사역도 같이 했고, 예, 축기 사역도 같이 했죠. 귀신 쫓아내는 일도 같이 했어요. 봉사도 같이 했고 헌신도 같이 하고 같이 다 했어요. 모든 것을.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것을 다 했어요. 내가 새벽 예배도 하고 수요 예배도 하고 자, 교회 청소도 하고 전도도 하고 다 했어요. 다 똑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 안에 깨끗하지 않은 자가 있다. 겉으로는 다 깨끗함을 받은 것 같지만 구원 못 받은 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와서 다 예배를 드린다 해서 다 전도한다 그래서 다 봉사한다 그래서 다 구원받은 거 아니라는 겁니다. 자, 가룟 유다의 특징에 대해서 나눴죠. 누가 가룟 유다다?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았다? 아직도 내 중심으로 예수 믿는 거입니다. 내, 나 때문에 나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믿는 사람들. 아직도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이거 깨끗한 사람이 아닌 겁니다. 가룟 유다의 특성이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거 겉으로 신앙생활을 한다 그래서 겉으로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한다고 전도를 한다고 선교한다 그래서 다 깨끗한 것은 아니라는 얘기. 전도하고 선교를 하는데 자기 욕심 채우기 위해서, 내가 축복받기 위해서 전도했다면, 내가 복받기 위해서, 내가 내 가족들 잘 되기 위해서 내, 내가 선교하면 주님이 우리 가족, 애들 책임질 거니까 그래서 선교했다면 이거는 가룟 유다 같은 거예요. 나를 위해서 예수 믿는 거예요. 주의 일을 내가 축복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모든 관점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근데 정말 깨끗해진 사람들은 어쩐다고요? 정말 깨끗해진 자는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요. 이게 겉으로만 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깨끗해진 자들은 이 일을 하는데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내가 고난을 받는데도 기뻐. 내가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게 너무 내가 주의 이 고난에 동, 합, 합당한 자로 여겨지심을 너무 기뻐하는 겁니다. 고난이 닥친다고 떠날까요? 정말 깨끗해진 자들은 이 구원이, 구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과 상관이 없어요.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지만 모든 관점이 그들의 자기와 관점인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깨끗, 이미 침례를 받아서 목욕해서 깨끗해진 자들은 예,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나, 내 환경에 열리지, 열리고 안 열리고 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주님이 허락하시면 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보고 주님의 눈동자가 어디가 있는가 보고 주님의 발걸음이 어디로 향하는 것을 늘 그걸 바라보고 그걸 쫓아가는 자들이죠. 그걸 따라가면서 울면서 따라갈까요? 울며 겨자 먹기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깨끗해진 자들은 정말 그분이 너무 좋아. 그분을 사랑해. 그러니까 내 삶, 환경과 아무 상관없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자. 자, 이런 자들이 내가 뭔가를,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삶을 살고 있다. 그러면 내가 한 걸까요? 아니에요. 자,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그냥 주님 내 환경에 상관없이 주님의 주와 복음을 위해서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따라갈 수 있을까요? 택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택함을 받은 자들은 그냥 주와 복음을 위해서 성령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그냥 따라가요. 그가 뭘 잘해서가 아닙니다. 그 나타나는 행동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고 정말 나는 예배를 드리지만 정말 내 중심 안에서 내가 내가 내 관점이 아니고 나에게 어떤 환경이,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이 어려운 열악한 환경 가운데 이 눈 속을 헤치고 올 수 있었다는 거, 이거 뭐라고요? 택하심이에요. 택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 열악한 환경 가운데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된 사람들, 이것을 뭐 판단하고 정죄하는 건 아니지만 나에게 뭔가 불이득이 있고 나에게 정말 어려운 열악한 상황에 오다가 내가 뭐 다칠 수도 있고 나에게 뭐 별로 유익이 없어. 근데 이 어려운 눈 속에, 네 눈 속에 누가 예배를 와요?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택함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한 것 같지만 주님의 택하심이 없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오늘 예배 자리에 못 나오는 겁니다. 오늘 그 주님께 감사하고 더욱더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하게 순종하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요? 저와 여러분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택한 자들, 그들은 하나님 겉으로는 다 똑같은 것 같지만 그 심령 가운데서 기쁨이 샘솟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좋은 환경, 나쁜 환경에 상관없이 늘 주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들이 주님께서 택하신 자들이요, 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깨끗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아버지요, 오늘 귀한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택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오늘도 하루 주님을 따라 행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순간순간 아버지여 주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물어볼 수 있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늘 성령님과 교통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오늘 하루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님 오실지라도 하나님 주님 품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자들 되게 인도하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존귀하시고 거룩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 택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의 보혈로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 입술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죄 가운데 머무는 자가 아니요 어떤 죄가 매일매일 회개하는 자, 또한 아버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저희들은 의의 길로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의의 길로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